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여기 지금 두바이에 왔어요. 두바이의 자동차 매장이 이렇게 몰려있는 시내 중심가입니다. 가장 한복판에 지금 제네시스랑 현대 매장이 있는데, 제네시스 매장은 약간 곡선이고 현대 매장은 약간 직선으로 이렇게 조형적으로 좀 차별화를 이루고 있는데, 일단 제네시스 매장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미디어오토.
가리솔 조명 밑에다가 차를 딱 놔둬서 차를 되게 있어 보이게 하는 이 조명인데, 일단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되게 특별한 제네시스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시면은 우리나라에서 파는 부분 변경된 지브이팔십, 부분 변경된 G 팔십, 그다음에 부분 변경된 지브이칠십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브이육십도 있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눈에 띄는 모델이 제네시스 G90. 그냥 지나인티가 아니고요, one of one입니다. 제네시스의 이런 주문 생산하는 방식이죠. 나는 이러한 컬러로 칠해줘, 아니면은 실내를 뭐 이렇게 해줘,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엠블렘 대신 우리 가문의 문장을 넣어줘, 그리고 여기다가 내 이름을 새겨줘, 뭐 이런 것까지도 다 세부적으로 주문 생산할 수 있는 진짜 세상에 한 대밖에 없는 차라 그래서 one of one이라는 이름을 붙였는데요. 네, 이거는 제네시스 지나인티를 구매하신 분 중에 아랍 쪽에 있는 무슨 왕족 뭐 이런 분이래요. 자동차 수집도 하시고 부가티라든지 이런 한정판 차들도 많이 갖고 계시고, 이분이 주문을 이렇게 하셨다고 합니다. 원래 검은색에 여기는 무광 검은색을 좀 매칭을 하고 파란색을 좀 좋아하시나 봐요. 그래서 파란색 줄무늬를 넣은 거, 그리고 실내를 온통 그 파란색, 흰색 파이핑 이런 식으로 매칭을 한 겁니다. 뒤에도 보시면은 온통 파란색으로 꾸몄고요. 헤드레스트 뒤쪽에 이 가문의 문장을 이렇게 넣은 게 특징입니다. 온통 파란색, 밑에까지도 안쪽까지도 보틀 홀더 안쪽까지도 온통 파란색으로 넣었고요. 뒤에도 여기 one of one이라고 새겨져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 무광 컬러가 wrapping한 흔적이 없이 칠이 스르르 넘어가는 걸로 봐서 이렇게 마스킹을 해놓고 무광 컬러를 칠한 거고, 파란색 요 라인은 손으로 직접 그었는데 퀄리티가 아주 베스트 퀄리티는 아니네요. 요렇게 보면은 말끔한데 요렇게 보면은 이제 약간 울퉁불퉁한 라인이 좀 보이긴 하는데, 작업을 다 한국에서 다 해가지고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에 계신 어떤 분들이 투톤 컬러 작업이라든가 라인 작업이라든가 실내를 다 이렇게 하는 작업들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 해서 이제 아랍에미레이트 연합 쪽으로 수출을 해가지고 들어온 차인데, one of one이라는 제네시스만의 특별 주문 방식 이 프로그램은 중동 지역에서 가장 먼저 시작한 게, 중동 지역의 이 고급차를 소비하시는 분들은 유럽의 전통 벤틀리라든가 롤스로이스나 람보르기니 뭐 이런 전통적인 유명 럭셔리 브랜드 외에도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데 상당히 좀 적극적이다. 그리고 제네시스만의 이 고급화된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중동 지역의 고급차를 사시는 분들한테도 잘 먹힐 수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제 이 중동 지역은 좀 브랜드 헤리티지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열려 있고 새로운 브랜드를 좀 갈망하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중동에서부터 이걸 시작을 했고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이게 우리나라에도 one of one 프로그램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출시를 한 이후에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북미라든가 뭐 다른 나라까지도 확장돼서 이렇게 갈 예정이라고 하고, 지금은 one of one 모델을 거의 제네시스 지 나인티에만 하고 있는데 지브이 팔십이라든지 여러 모델도 확장을 할 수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요. 예, 요거 조금 더 보시면요, 트렁크까지도 같은 색으로 파란색으로 다, 트림류까지도 다 파란색으로 다 칠해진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미디어오토. 제네시스의 이 매장에는 특별한 룸이 있는데, 요 바리솔 조명이 있는 큐브 룸, 색 온도라든가 이런 거를 다 바꿔서 할 수 있는 요 룸이 있는데, 요 룸에 들어가서 주문을 해야 제대로 된 컬러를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누런색 조명에서 이런 컬러를 보면은 판단 착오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 색 온도가 바뀌는 요 큐브 룸에서 상담을 하면서 가죽 색깔이라든지 외장 컬러 색깔이라든지 또 실 색깔 요런 것들을 다 요 안에서 다 고른다고 합니다. 가격이 이게 한 제네시스 롱 휠베이스니까 이게 한 일억 팔천 정도 하는데, 요 차 기준으로 요 정도로 주문을 했다. 투톤 컬러를 입히고 그 다음에 실내를 온통 다른 색으로 바꿨다. 요랬을 경우에 오억 원 정도 후작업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벤틀리나 뭐 롤스로이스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가격이 상당히 괜찮지만 일억 팔천짜리에다가 삼억을 더 태워서 이런 식으로 나만의 제네시스를 갖겠다. 요거는 이제 각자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작업 수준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현대자동차에서 이 제네시스 만드는 분들이 작업을 하기 때문에 작업 퀄리티는 거의 요런 데도 보시면은 안쪽까지도 이렇게 한 작업 퀄리티나 요런 게 거의 최상급입니다. 양산차 수준이랑 거의 똑같은 수준. 의심할 법 없습니다. 이거는 어디 애프터마켓이나 뭐 이런 데 가서 추가로 뭐 시트 작업 해가지고 뭐 요 정도 수준이 아니라 순정 시트랑 거의 똑같은 수준으로 나만의 제네시스를 만들어줬다는 게 요게 이제 특징이죠. 그리고 이거는 에이에스까지 다 된다. 이거는 현대자동차에서 만들어서 보내는 거기 때문에 흠집이 나거나 사고가 나거나 이랬을 때도 완제품 차기 때문에 다 보험까지도 완벽하게 될 수 있는 요런 거라고 하고요. 요거 외에 이제 요거는 주문하시는 분이 나만의 제네시스를 갖기 위해서 하는 게 이제 one of one이라는 프로그램이 있고, 그 다음에 스페셜 에디션으로 뭐 이십 대 아니면 뭐 삼십 대 이런 식으로 주기적으로 만드는 스페셜 에디션 프로그램도 있어요. 스페셜 에디션 프로그램 중에 이번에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 트와일라잇 에디션인데, Twilight이 황혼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중동 지역의 황혼에서 부는 모래바람을 좀 형상화해서 검은색과 금색으로 매칭을 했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brushed가 되어 있습니다. 모래바람이 막 쓸고 간 거를 형상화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손으로 만지면은 뭐 울퉁불퉁하거나 그러지 않고 brushed 작업을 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두툼한 클리어 코트 작업을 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다 매끈합니다. 전반적으로 매끈한데 이제 요런 것들이, 요런 것들이 조금 좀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선택하는 차가 아니고 이렇게 볼 줄 아는 분, 이렇게 해서 이 라인 한 거의 퀄리티로 이 차의 가치를 판단하실 수 있는 분들이 소비해야 될 차기 때문에 이렇게 미숙하게 처리되면은 조금 좀 마이너스죠. 제네시스가 이런 고가치 마켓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조금 미숙해도 차를 내놓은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은 조금 좀 그렇습니다. 벤틀리나 롤스로이스 이런 데보다도 잘해야지 이게 진입을 하지, 우리는 신생 브랜드니까 퀄리티는 조금 그럴 수 있어 라고 자기 위안을 하면서 제품 판매를 하면 이게 시장 진입 자체도 못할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 조금 걱정되기는 합니다. Twilight Edition은 사십 대를 만들어서 지금 주문을 받고 있다고 하고요. 금색 외에 여기를 파란색으로 한 거가 스무 대, 금색으로 한 게 스무 대, 요게 주문을 받아서 지금 차를 출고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작업은 다 한국에서 다 작업을 해가지고 오고요. 실내는 지금 Twilight 돼 있고 다 주황색으로 Twilight Special Edition 이십 대 중에 첫 번째 차고요. 요거 외에 이제 블루 컬러로 돼 있는 게 또 이십 대가 또 준비된다고 합니다.
미디어오토.
중동 지역부터 이런 럭셔리 카들을 수집을 많이 하고 럭셔리 카들에 대한 수요가 있고, 또 전통적인 브랜드 외에도 새로운 브랜드도 진입할 수 있는 이런 좀 도전적인 시장, 그래서 중동 시장을 먼저 선택을 해서 진입을 한 거고요. 제가 지브이팔십 처음 나왔을 때 여기 부분 말씀드렸잖아요. 괜한 parting line이 있는 게 왜 있느냐, 여기만 크롬 도금으로 해서 라디에이터 그릴이 좀 더 큰 차처럼 보이게 하는 스페셜 에디션이 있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처음에 디자인 할 때부터 이런 식으로 parting line을 나눈 것 자체가 이제 투톤 컬러를 좀 염두에 두고 디자인을 한 거거든요. 벤틀리나 롤스로이스의 전통적인 요 투톤 컬러 칠하는 방식을 보면은 라디에이터 그릴에서 캐빈 쪽으로 연결되고 헤드램프는 펜더 쪽이랑 한 덩어리로 되는 요 투톤 컬러를 언제든지 하고 있어요. 요 투톤 컬러의 방식은 예전에 아주 전통적으로 차를 만들 때도 이 펜더는 바퀴 쪽을 감싸는 걸로 해서 헤드램프까지 붙어서 이제 별도의 컬러였고요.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에서 승객석 쪽으로 연결되는 컬러가 따로 있었고, 그러니까 천구백삼십 년대나 사십 년대의 투톤 컬러 칠한 귀족들의 차를 보면 다 이런 식이에요. 펜더와 이 몸통 색깔이 다르고 라디에이터 그릴부터 유리창이 있는 데까지가 하나의 컬러, 그리고 뒤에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컬러를 나눴네요. 전반적으로 이 컬러를 나눈 요게 이제 캐릭터 라인에서 딱 연결이 돼 있는데, 딱 하나 어색한 게 여기 부위가 좀 어색하네요. 요렇게까지 나오는 거는 이해되는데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를 여기까지 해서 여기 전체를 검게 해? 아니면 요렇게 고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여기를 어떻게 검게 처리를 하느냐, 뭐 적당하게 했네요. 저 같으면은 여기도 검은색으로 이렇게 칠하면서 요렇게 연결, 아니, 아니, 아닙니다. 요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띠리릭 띠리릭. 제네시스 두바이 매장 와서 one of one이라든지 제네시스의 스페셜 에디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는데, 이게 이제 중동 지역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나라의 내년 말에 제네시스 one of one이라든지 제네시스의 스페셜 에디션 런칭을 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좀 더 펼쳐가면서 제네시스 마그마도 있고요. 그렇죠. 여러 가지 제네시스를 좀 더 특별한 분들한테 팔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 외에도 오늘 뭐 제네시스 모터스포츠 내구레이스 나가는 차도 뭐 오후에 또 뭐 이렇게 보여준다고 하고요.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 라인 좀 미숙하게 한 거는 아, 이거는 정말 아쉬운 거예요. 다 잘 만들어 놓고 약간 코 빠뜨린 것 같은 그런 거거든요. 고가치 시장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저런 디테일에서, 아주 세심한 디테일에서 판가름이 되는데 조금 더 좀 노력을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아쉬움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쉬움 때문에. 저는 이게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런 것 때문에 괜히 이게 뭐 잘 안 되고 그럴 수 있잖아요. 현대자동차 분들도 계시고 그래가지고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